존경하는 사십일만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대와 소망을 담은 신축년의 새날이 밝았습니다. 지난 한 해 우리 미추홀구 의회에 보내주신 성원과 사랑에 깊이 감사드리며 새해에는 모든 구민 여러분의 가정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지난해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 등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상의 제약으로 인한 불편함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방역 시스템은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만큼 잘 갖추어져 있으며, 더불어 방역 현장의 최일선에서 많은 의료진과 공직자 여러분이 일 년 내내 땀 흘려 일하고 있습니다. 의원 모두의 마음을 모아 감사와 존경의 박수를 보내며 우리 의회는 다양한 의정활동을 통하여 코로나 극복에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 의회는 두 번의 정례회와 일곱 번의 임시회를 통하여 조례의 제정 및 개정, 예산의 심의 확정 및 결산의 승인, 행정사무감사, 주민청원 의견 채택 등 다양한 활동을 하였고, 비회기 중에도 의원 개개인이 지역 주민의 불편사항을 듣고 의정활동에 반영하기 위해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긴급재난지원금 편성과 기타 시급한 수요를 반영한 총 사 회의 추가 경정예산안을 심사 처리하였으며, 지난 팔월부터는 예산 관련 심사 기능의 전문성을 높이고 통제 기능을 강화하기 위하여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상설기구화하였습니다. 올해에도 저를 비롯한 미추홀구의회 의원 모두는 현재의 엄중한 상황 속에서도 주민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의 발전이 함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의회의 실천 방안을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사람 중심, 현장 중심의 살아 숨쉬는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제팔 대 후반기 의회의 의정 목표를 사람 중심의 열린 의회로 정하였습니다.
구민 여러분의 다양한 목소리를 듣기 위하여 문턱을 더욱 낮추고 구민의 말씀을 더욱 귀담아 듣고 지역의 구석구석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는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둘째로 올바른 민간협치가 정립될 수 있도록 민간과 집행부 간 실질적인 조력자와 소통 창구의 역할을 충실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회와 집행부는 구민의 행복과 구의 거시적 발전이라는 대명제 아래 상호 이해하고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견제와 비판에 그치지 않고 반드시 대안을 제시하겠으며 구민에게 이익이 되고 꼭 필요한 일로 판단되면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셋째로 의원 개개인의 역량 강화 및 조화로운 관계 형성에 힘쓰겠습니다. 더욱 연구하고 열심히 공부하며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의원 간담회 및 의정 세미나, 특히 의정 모니터 운영을 통하여 동료 의원들의 의정활동을 적극 지원코자 합니다. 개인적 성향이나 정당 간 입장 차이가 불필요한 갈등으로 변하지 않도록 대화와 소통에 주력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미추홀구 구민 여러분, 미추홀구 의회 동료 의원 여러분과 김정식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올해의 국내외 상황도 결코 녹록지 않겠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더 나은 내일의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야겠습니다. 소처럼 묵묵하게 자신의 본분을 다할 때, 힘든 일을 격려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우리의 내일은 좀 더 나아질 것입니다. 더 나은 내일을 꿈꾸도록 미추홀구 의회는 노력하겠습니다. 올해도 변함없는 관심과 격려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